음, 똑똑똑, 틱톡, 아니 유튜브 구독자님들 잘 지내시죠? 누구 발일까요? 짜잔, 접니다. <laughs> 정말 오랜만에 유튜브에서 뵙네요. 오늘 저는 가을가을한 날에 자라섬에 가고 있습니다. 자라섬에서 재즈 페스티벌 축제가 한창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다녀오기로 했습니다. 음, 먼저 자라섬 소개부터 할까요? 음, 위치는 경기도 가평군에 있고요. 가평읍 달천리 일 다시 일 번지입니다. 어, 자라섬은 천구백사십삼 년 청평댐 완공으로 북한강 상류에 생긴 총면적 약 이십만 평 규모의 육지섬으로 천구백팔십육 년부터 자라섬이라는 이름으로 불리어졌어요. 섬이지만 도보로도 이용 가능하고요. 음, 가는 길은 주말에는 차량이 많아서 많이 막히거든요. 그래서 조금 일찍 출발하시거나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것이 좋아요. 용산에서 아이티엑스 청춘 열차를 타고 가평역에서 내려서 도보로 십오 분 정도 걸어가시면 됩니다. 음, 같이 가는 친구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기다리는 동안 잠깐 자라섬 재즈 페스티벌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요? 어, 자라섬 재즈 페스티벌은 자연 친화적인 소풍 같은 축제로 유명하지요. 가보니 정말 소풍 같기도 했고 캠핑 같기도 했던 축제였습니다. 음, 이천사 년부터 매년 구월에서 시월 사이에 삼, 사일간 진행되었고요. 올해가 십구 회라고 합니다. 올해는 시월 일일부터 시월 삼일까지 삼 일간 합니다. 이 영상을 보는 시간에는 아마 끝나 있을 거예요. 내년에 한번 가보시죠. 음, 꼭 축제 기간이 아니더라도 아름다운 섬이니 한번 둘러보셔도 괜찮을 거예요. 음, 이제 준비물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아무래도 밤이 좀 쌀쌀하기 때문에 돗자리 가져가야 되고 캠핑용 랜턴, 그 다음에 작은 테이블, 담요 준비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나는 가방에 뭐가 들었을까? <laughs> 이거는 유튜브 찍으려고 갖고 왔어요. 카메라 산발이. 또 뭐가 있을까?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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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담요. 아, 이거 걸치고 있으니까 너무 따뜻하고 좋더라고요. 또 뭐가 있을까? 전혀 이제 상관없는 물건들이 나오겠죠? 내 얼굴은 소중하니까 머리끈. 또 뻔하지. 화장품 케이스. <laughs> 음, 그 안에는 이렇게 헤어 미스트 들어가 있고요. 머리에다 뿌리는 거예요. 내 머리는 소중하니까. 그 다음에 어, 대충 화장품 들어가 있어요. 어? 친구 왔다. 반가워. 음, 자, 이제 삼총사 다 모였어요. 기차 타러 고고싱! 참 많이 걸어야 하니까 운동화 필수예요. 와, 춘천행 기차 왔다.
어,
자, 이제 가평역에 도착했습니다. 어, 나오자마자 이렇게 가평이라고 큰 팻말이 보이고요. 우리는 자라섬까지 걸어가기로 했어요. 도보 십오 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음, 자라섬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코스모스가 너무 예쁘게 피었더라고요. 어, 가을바람을 맞으며 코스모스 길을 걷다 보니 벌써부터 힐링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음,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아,
잘 안 보일 수도 있겠다.
도착하면 인터넷 예약하신 분은 손목에 띠로 교환하시면 되고요. 현장 티켓팅도 가능하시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음, 분위기는 돗자리 깔고 간단한 안주와 주류를 사가지고 거기에 앉아서 한 잔 마시면서, 어, 재즈 음악을 듣고 또 살짝 수다도 떨고 또 즐길 수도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음, 가장 줄을 많이 쓴 곳은 파파존스 피자였는데 거기 가지 않았어요. <laughs> 그냥 간단하게 새우하고 꼬치. 어, 생각보단 줄은 별로 안 했고요. 술은 이렇게 칵테일, 잭 다니엘 칵테일 마시, 마시는 걸로 했어요.
아니 근데 안, 그거 안 먹으면 되긴 하는데 그게 이쁘긴 하더라.
음, 앉자마자 조금 있으려니 바로 불꽃놀이 시작하더라고요. 이거는 마지막 피날레에서 해야 되는 거 아니라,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너무 시끄러워서 동네 주민들의 민원이 많대요. 그래서 이렇게 오자마자 아주 예쁜 불꽃놀이를 구경했습니다. 우리 구경할까요? 너무 예쁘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음, 첫 번째 불꽃놀이 쇼가 끝나고 두 번째 무대에서는 어, 재즈 가수 재즈미어훈이 나왔어요. 음, 재즈미어는 이천십칠 년에 첫 앨범을 냈어요. 어, 소시오콜이라는 곡으로 이천십칠 년 재즈위크 웹사이트에서 일 위를 차지했고 이천이십 년에는 최고의 재즈 보컬 앨범으로 그래미 후보에까지 올랐었습니다. 음, 세 번째 무대는 가수 김현철 씨가 나왔습니다.
조금은 지쳐 있었나 봐. 쫓기는 듯한 내 생활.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너의 얼굴이 말해. 아냐 말해봐. 왜 그래? 뭘 하는 거야? 나랑 눈도 맞추지 못해 지금 너. 다 같이 할까요? 네! 도대체 미안해서 못하는 거야?
미안해서 못하는 거야.
하기 싫어하는 거야?
하기 싫어.
Yeah, thank you! 도대체 왜 아무런 말도 없는 거야? 연애하는 길에. 자, 다, 다시 한번. 자, 더 크게!
음, 코로나십구 펜더믹으로 인해서 이 공연도 삼 년 만에 개최되었는데요. 다들 일어서서 합장하는 모습에 뭉클하더라고요. 그동안 힘드셨던 모든 분들 다 잘 되실 겁니다.
한 곡 더 봐요. 한 곡 더 봐요.
음, 이제 거의 마무리는 다 되어가고요. 가을밤은 이렇게 깊어갑니다. 너무너무 재밌는 자라섬 재즈 페스티벌이었습니다. 저는 끝나고 근처에서 우동 하나 먹고 들어갔어요. 음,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현지였습니다.